다음은 뭐죠? 아, 여기 타는 거다. 어, 아니네.
아니야?
타는 거 아닌가 봐. 여튼 뭐, 뭔가 이걸로 쓰는 거겠지. 도르래가 있으니까. 올라가 봅시다. 조심해요. 만세하고 뛰어와.
헛, 헛.
그렇지. 그렇지. 잡았어. 손 놔. 그렇지. 정신 차려. 친구야, 가면 안 돼.
아, 아,
안 돼! 가면 안 돼! 놓는 순간 가다니.
아.
그녀는 그리 갔습니다. 역시 놓으면 안 됐네. 다시 오세요.
예. 뭘 미나요?
<laughs> 좀만 해요, 그럼.
훗!
벌써 웃긴 장면 많았어요.
예.
자,
아, 아, 취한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취한다.
잠깐만, 잠깐만. 한 발짝 뒤로, 한 발짝 뒤로.
뒤로 가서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아직 여유로워. 됐어. 이제 여기서 점프. 헛. 앞으로 가면서. 그렇지. 이렇게 쓱 내려. 아이, 잘하네. 쌍둥이 같이 왔네.
<laughs>
헛.
헛.
<laughs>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일로 가면 되나?
거기가 맞아?
어, 근데 저기 뒤에 상자 있다.
어?
뒤편에. 아, <laughs> 팔 꺾였어. 자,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너가 뛰어가서 박스를 가지고 내려와.
어, 내 팔.
<laughs>
어, 내 팔. 아!
아, 저기 손을, 손을 피세요. 만세 해주세요, 만세.
아! 안 펴져, 안 펴져. <laughs> 꺼내.
꺼내줬어요.
됐다. 고마워요.
다녀오세요. 저기 앞에 박스 보이죠? 점프해서 갔다 와요.
음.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나 어떻게, 나 어떻게 살아.
내려, 내려와도 돼. 내려와도 여기 이 층, 이 층. 여기 올 수 있어, 이 층.
아, 아,
아, 진짜. <laughs> 아.
아.
<laughs> 원숭인 줄 알았잖아. 아니, 자꾸 올라오셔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올라오셔야지.
<laughs> 아이고.
<laughs> 어, 조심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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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한다.
<laughs> 여기 올라오세요, 여기. 여기 올라와 있으세요. 여기로 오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있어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제가 얼른 갔다 올게요. 으쌰. 근데 여기 이 상자를 거기서 쓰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다. 근데 한 번에 못 올라갈 것 같긴 해. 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꼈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꼈어요, 꼈어. 야, 야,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나 어디 보고 있어, 지금. 아!
헐! 어떡해?
어? 아니, 괜찮아. 여기서 이제 여기 도르래를 내리면 돼. 이제 거기서 내려오세요. 그 위로, 옆으로 가시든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훗! 안 되네. 다시 한번. 훗! 아, 너무 높네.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잡고 하면 되겠다. 잠깐만요. 핫. 아니. 아니. 헐.
응, 응.
에? 아! 아, 떨어졌어!
어!
안 되겠다. 여기서 이걸 갖고 오려면 요거를 눌러야 되니까.
어, 박스 짓누른다.
아니에요.
아니네.
나 그런 양아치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다시 올라가서 저기서 도르래니까 헛! 저기 내리면 되겠지? 오늘장 여기 올라와 주세요. 나 박스 가지러 가는 동안.
예,
부탁해요.
예,
아, 해온짱이라 해야 되나? 오늘장, 해온짱.
예.
어, 예. 그러면 맡겨놓고 나는 저기서 박스를 가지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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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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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으아, 으아, 껴요, 껴요. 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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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이제 나가도 돼?
네, 나오셔도 돼요. 나오셔도 됩니다. 나오셔서 다시 올라오셔야 돼, 이 층.
띠리리리,
<laughs> 아니, 출구가 저기잖아요.
띠리리.
디디디, 디디.
아! 아!
아,
아! 아니면 여기 타세요, 엘리베이터에. 잠깐만요. 엘리베이터 타보세요.
아우, 올라가고 있는걸요?
아니, 아직, 아직 못 올라오셨는걸요?
올라가고 있어요. 기다려봐요. 아!
엘리베이터 타면 내가 편안하게 올려줄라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깝치지 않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잘 타셨어요?
예.
예, 갑니다, 그럼. 헤이! 어, 안 되나? 아, 같은 무게여서 안 되는구나. 미안해요.
저기요?
깝쳤어요.
<laughs> 저기요?
미안합니다. 올라오시는 거 도와드릴게요.
음,
에헴. 제 엉덩이 잡으실래요?
아니요. 더러워요.
여기, 여기. 엉덩이 잡으세요.
더러워요!
제 엉덩이 잡으세요.
벽을 잡고 갈 거야. 더러워.
<laughs> 제 엉덩이, 엉덩이 잡으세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그럼 머리채 잡아야겠다. 오세요. 머리채 잡아드릴게요.
으,
머리채 잡았어요.
응. 아, 힘들다.
자, 올라가세요. 다시. 만세! 앞으로 전진! 기다려봐요. 아직 다 못 올라왔으니까.
이.
자, 놔도 돼요, 이제. 손 놔요. 머리채 잡으세요.
났습니다. 어, 났는데 왜 안 나지지?
점프하셔야죠. <laughs> 무거워요. <laughs> 아, 저기요, 무거워요. <laughs> 아, 완전 꺾, 아, 내 몸 꺾이네. <laughs> 저기요.
떨어지겠는데?
저기요?
예, 예, 예.
<laughs> 아, 저기요.
Yes.
앞을, 앞을 보셔야죠, 앞을. <laughs> 어디.
<laughs> 나 이거 왜 안, 안 바뀌지?
<laughs> 무슨 구경을 하시는 거예요? 아,
아이고, 내려놔봐, 그냥.
알겠어요. 다시, 다시.
버려.
다시 올라오세요.
난 틀렸어, 먼저 가.
아니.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할 수 있어요. 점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 이제 옆에 보세요, 옆에. 어, 그렇지. 그대로 출발, 점프하면서. 혹시 모르니까 계속 만세하고 다니세요. 난 떨어질 준비가 <laughs> 되어 있다. 약간. <laughs> 자, 이제 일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요거를 의, 요 박스를 타고. 어? 어디 갔지?
응?
아, 올라가세요, 이제 여기. 이렇게. 박스 올라가서. 예? 어, 분명 방금 여기 사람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너무 지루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짜자잔, 짠, 짜잔. 이제 한 번 더 죽으시면 돼요. 거의 죽으세요.
아,
이제 하늘에서 떨어질 겁니다. 넘어왔다. 이야. 이야, 이 차원의 문.
어, 놀랐다.
크, 차원의 문입니다. 어, 저기도 박스 있다. 오!
어!
<laughs> 뭐예요?
죽을 뻔했네.
<laughs> 와, 쩔었다. 나 방금, 나 방금 죽을 뻔했어. 어이, 이거를 여기다 끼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아, 안 껴졌다. 안 껴졌다, 안 껴졌다. 안 껴졌다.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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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laughs>
아니,
안 돼.
내가 잡고 있어.
알았어, 고마워. 아, 짜 웃겼다, 방금. 뭐였죠, 방금? 저, 저, 저 되게 뭔가 새로운 곳에 갔다 왔어요.
<laughs> 어디가?
<laughs> 아니, 이거 잡으려고. 아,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이제 박스 갖고 올게요. 아,
혹시 이쪽에 나 태워서 박스로 튕기는 걸까?
그런 걸까? 근데 지금 여기서 박스 못 올라가니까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되나봐. 근데 이게 되는지 봐보자.
아,
그래도 이 정도까지 내려가네.
저기요? <laughs> 떨어지.
한 바퀴는 돌지 않아요. 한 바퀴는 돌지 않아요. <laughs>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박스를 뭐 할 수가 없잖아.
What? 아, What?
아! 아! 야. 아닌데? 그러면 또 똑같은데? 뭐지? 이렇게? 아! 아! 어? 저기 뭐지?
어허.
어! 나 여기 매달렸어. <laughs> 올라왔는데. 아, 다 왔는데. 아, 너무 아깝다. 핫. 이, 이. 야, 머리가 너무 커요. <laughs> 얘들아, 불쌍해.
어, 올라왔다.
아, 됐다, 됐다.
내 박스 갖고 올게. 어.
아,
아! <laughs> 안 돼. 아, 껴버렸어. 으.
아.
너무해. 아, 정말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나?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내가 발판이 되어줄까?
어?
내가 발판이 되어줄까? 나를 밟고 올라가.
그래, 알았어. 자, 발판이 되라.
엎드려야 돼. 자,
발판이 안 되는데?
안 돼?
<laughs> 안 돼요.
어떻게 올라가지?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아, 원래는 이렇게 양손으로 해서 조금씩 다 잘 올라가는데 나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이렇게 반동을 줘서 하나, 둘, 하나, 헛!
헛,
아, 안 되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헛!
헛, 어,
아, 못 잡았어. 아, 안 잡았어. 다시. 아잉. 뭔가 심술궂은 악마같이 생겼어.
나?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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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조금 높아졌다. 아, 이래서 어, 어느 세월에 하죠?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나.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바다를. 어! 나 올라왔어! 와! 아, 집념의 사나이, 아, 사, 사나이 아니지. 집념의 여자다.
대박.
안 돼! 근데 이걸 해서 어떻게 하는 걸까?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우리? 가는 길을 몰라.
음,
아, 저쪽인가? 박스를 요 뒤에다 놓고 절로 가는 건가? 그지? 높게 한 다음에?
모르겠어요.
<laughs> 올라, 올라오세요. 우리 길을 찾아봐요. 아가씨. 아가씨? 저기가 길인 것 같아, 그죠? 저기 앞에를 봐봐요. 자꾸 걸로 가지 마시고. <laughs> 다리 잡혔거든요. 저쪽인 것 같아, 그치? 그쵸?
음,
근데 여기 아래에서 뛰면 어차피 떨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 있다가 뭔가를 놓고 뛰라는 것 같아. 내 생각은 그래.
점프해서 <clears throat> 박스를 여기다 놓고,
음, 박스를 뒤쪽에 놓고.
어때?
좋아. 좋은 생각이야.
박스를
힘 짱 세다.
어, 아,
어디 가니?
근데 아닐 수도 있어. 일단 해봅시다.
예. 여기서 대왕 점프를 하라는 거지?
어, 여기서 올라가서, 아이, 이렇게 가는 거지. 아! 하면서 점프!
아!
어!
헐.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어, 근데 맞는 것 같긴 해. 진짜 조금 아슬아슬하게 죽었다잉.
아.
<laughs>
이번엔 내가 자살해보겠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박스.
저기요?
박스가.
저기요? 왜 박스를 가지고 가셨어요?
아, 박스가 넘어왔어. 너 거기 서 있어봐. 박스랑 같이.
근데 박스가 안 잡혀.
그래? 그럼 내가 여기 올라가 볼게.
으쌰, 으쌰, 으쌰.
이렇게.
됐다.
내가 여기 있어 볼 테니까 가, 갔다 와봐.
알겠어요. 간다! Ready, go! 어, 됐어! 이거 됐어요.
됐어?
어. 자, 오늘 오면 돼요.
어.
Ready, go! Ready, go! 두려워 말고 달려! 친구야! <laughs>